우리 샤샤 죽었어. 하늘 날아갔어.
해놨더니 애가 좀 집안을 다 돌아다녀. 그러더니 이렇게 파닥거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엄청 머지머지. 어. 편하게 앉으라는 거야.
너하고 그렇게 앉아. 나하고 좀 앉아.
아, 이게 날가 구 사람이 쉽지가 않아. 내 집이.
필요해야 돼.
그래야 해.
껍데기가 얇아져가지고 그렇더라고. 그전에 엄청 두꺼웠는데. 오, 잡채.
저희 양배추 하나만 더 주세요.
아, 예, 예.
아, 저런 빨간 거 보고 침이 가네.
고기는 일단
어우, 너무 좁구나 이게 뭔가.
된장 같은 거 시킨 게 있는데?
숯을 섞어서 쓰는구나.
아, 매워.
왜?
뭐, 뭐 어떤 거?
왜? 왜?
생채. 생채? 오.
뭘 먹었다고?
생채. 아, 곤약 아니야.
곤약이 아니라고? 곤약까지 챙겼는데?
여기다 더 갖다 놔.
동치미 오빠.
그거 하나 먹어놔.
엄마 장아찌 좀 줄까?
어, 괜찮아.
여기다 좀 먹어줘.
생추?
생일주? 생일주?
아, 이건 싫어. 양념은 계속 뒤집어야 돼. 이게 관리가 된대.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.
그래도 익혀 먹는 게 좋긴 하지.
근데 돼지를 생으로 먹는 사람도 있더라고. 세상에 이런 얘기 나왔잖아.
그런 사람 있어. 아니, 세상에 이런 일 아니냐고 먹었는데. 그 전에 마석에서 그 할아버지는 상조합이라.
아, 근데 좋아해. 이게 우적 크게 먹는 걸 좋아해, 호준이가.
이거 알아서 잘라 크면.
응?
이거 한 번만 잘라줘라.
안 잘라?
어, 얘 다 익었네.
익었나?
응, 거좀 익었다.
엄마 먹어봐.
응.
얘 까생이로 봐야겠다.
엄마부터 먹어봐.
어,
맛이 그대로다.
조금 더 익어.
좀 더 익어야겠네. 얘는 탄다, 탄다.
다 익었네.
여기 탄다.
뒤집어, 뒤집어.
쟤는, 쟤는 좀 잘라야겠다.
다 익었다. 이거 잘 익었네. 먹어봐.
잘라, 잘라.
여기 띵동, 띵동 거기 있어.
어, 이거, 이거 잘 익었구만.
엄마?
어?
그 옆에 혹시 띵동 있어요? 응? 아, 이거 근데 갈아야 되지 않을까?
아니, 어, 원래 나는 끝까지 안 갈아.
그냥 해?
얘만 좀 언니 치워줘. 그냥 부으시게요? 네.
응? 바로 먹는다고?
뭐,
모른다? 아니야? 아니, 이래 맥이 안 꼈어.
응.
알아야지.
네, 아이린 그런 건 다 잘 먹긴 해.
가리는 건 없지.
응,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맛있는 걸 골라 먹을 줄 알아야지. 그런 게 마음에 들어. 미련하게 막 먹는 거보다
얹어놓자, 다.
응?
다.
내가 먹을 때
얘네 익은 건 다 얹어.
너가 먹어. 너가
얕게 먹는 거.
아니, 얹어놓으라고 해.
먹어.
어, 난 저 개모차 너무 싫어. 개를 모시고 다니는 거 너무 싫어, 진짜.
세 마리를 모시고
강아지도 나이 들면 단별을 되네.
전생에, 쟤는 전생에 강감찬이었을 거야. 지금 봐봐, 모시고 다니잖아. 가마 태우고.
아, 너나 알겠지. 그 사람은 좋아서 그래.
어, 그자 흐른다. 엄마 괜찮아.
그런 게.
미안해요.
엄마 뭐라고?
나는 회냉면 하나.
응?
한냉면이
아니, 아니, 지금 고기 시키려고.
나는 회냉면. 고기 시킨다고?
어.
나는 고기는 다 먹었는데.
아니, 나는, 나는 덜 먹었다고.
아니, 오빠는 아직
그러면 먹을 수 있는 거 시켜. 먹을 수 있는 거.
네.
응. 나는.
못 먹을 건 안 시킬게, 엄마. <laughs> 먹을 수 있는 것만 시킬게.
알았답니다.
여럿이 있을 때 못 얻어먹지.
<laughs> 뭐가, 뭐가 끝까지 그냥 좋게 얘기하면 되는데, 그걸 또 꺾어.
아니, 그게 아니라, 아니, 꺾는 게 아니라 나쁘다는 게 아니라 못 얻어먹는다고.
변화구.
그러니까. 오빠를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.
그치, 뭘 먹어. 응.
다 얹어?
어. 어. 익는다.
이게 그렇게 맵다고?
나는 몇 번데?
나도 저거 다 먹고 나서 매웠어.
다 먹고?
어.
아, 확 매운 게 아니구나. 아, 맵네.
맵지? 거봐.
풀어서 먹어.
음, 그렇게 먹으면 안 취해?
술은 취하려고 먹는 거야. 안 취해가 아니라, 안 취할 거면 뭐하러 마셔.
취하면 뭐하러 마셔? 기억을 못하는데.
아, 그 취하는 게 다른 거지. 취한다는 게 술에 취한다는 그 느낌이 그냥 기분이 점점 또 지금 원래 그냥 기분 좋았던 거보다 더 배가 될 수가 있는 거고. 근데 과하면 안 좋을 수가 있지만 그거 조절하는 거지. 조절해서 먹는 거지.